자, 지금 오전에 와가지고 진짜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다가 물어 물어가지고 지금 저 유선배들도 좀 있고 배들도 모였는데 찾았어요. 바다에서 한 3km 정도 떨어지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. 자, 아무튼 지금 야. <laughs> 씨알은 한 이 정도 됩니다. 이 정도 되고, 뭐 먹을 만한 사이즈죠? 딱 좋아요. 아주 딱 좋아요. 이 정도면은 뭐 이제 1, 200마리 잡으면 뭐 5, 6kg 이상 될 것 같아요. 자, 현재 우리 조과는 <clears throat> 몇 마리 못 잡았습니다. 자, 지금 뭐 포인트를 이제서야 찾아가지고 왔는데 뭐 그냥 에휴, 뭐 땀은 뭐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모를 정도로 그냥 자리 옮기려고 그러면 한 마리 나오고 그냥 또 있고 <laughs> 뭐 이런 식의 조황. 지금 오늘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고무보트 타고 연수차, 우리 직원들 고무보트도 지금 안 타본 사람들이 있어서 같이 연수차 지금 왔는데, 아침에 뭐 보트에 런칭도 잘 하고, 뭐 오늘 뭐 진짜 겪어야 될 건 다 겪었습니다. 이제 고무보트 타고 생기는 일들, 이를테면은 뭐 보트 런칭하고 배가 잘 안 나가서 엔진이 이상한데 하고 보니까는 저기 뒤에 딩기 돌리를 안 올렸다든가, 그 다음에 또 막 달리는데 갑자기 엔진이 꺼져서 보니까 낮은 데로 달리다가 뭐 배가 얹히는 엔진이 걸려가지고 꺼지고 간신히 빠져나오고, 뭐 별의별 그런 경험을 지금 다 해보면서 진짜 아주 연수를 제대로 잘 하고 있어요. 자, 이제는 고기만 많이 잡으면 되는데, 오늘은 지금 여기가 어디야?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앞 한 5km 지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유선배가 어디 저기 가면 저기 몰려있다 그래가지고 가다 보니까 배가 드문드문 나타나는데, 왔어, 왔어! 아니구나. 자, 근데 지금은 보니까 고기가 안 나오는지 다 흩어져 가지고 다 걸어 다니고 있어요. 저 고기가 뭐 글쎄 뭐 왠지 모르지만 하여튼 오늘 그렇게 잘 잡을 것 같진 않은데, 어쨌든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최대한 해보고 나중에 조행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